날마다 큐티하는 여자 김양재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인 말씀은 역대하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유다의 왕이 된 웃시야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형통하고 강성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형통과 강성의 비결을 알기 원해요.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형통하고 강성한 사람은 첫째 날마다 여호와를 찾습니다. 오늘 일 절에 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십육 세 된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라고 해요. 그런데 이 절에 보니 아마샤 왕이 그의 열조들의 묘실에 누운 후에 웃시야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고 해요. 웃시야는 왜 왕이 되자마자 엘롯부터 건축했을까요? 본래 에돔 땅에 속해 있던 해안 도시 엘롯은 솔로몬 때 유다에 복속된 해상무역의 요충지였죠. 왕이 되자마자 이 성읍을 재건했다는 것은 웃시야가 그만큼 해상무역에 집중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삼 절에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골리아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고 해요. 여호와는 능력이 있다라는 뜻을 가진 이름에다 예루살렘 출신이라 하니 그 어머니의 믿음에 대해서는 두말할 나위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므로 웃시야는 오십이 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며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합니다. 근데 오 절에 보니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고 하는데 이 스가랴는 또 누구지요? 지난 이십사 장에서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긴 요아스와 유다 백성들을 향해 경고했다가 돌에 맞아 성전의 뜰 안에서 순교한 스가랴와는 동명이인이지요. 이 스가랴가 사는 동안 웃시야가 하나님을 찾았다고 하니 아마도 그는 웃시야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친 영적 스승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어떠세요? 내 곁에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 삶이 마냥 형통하기만 하겠습니까? 나는 그저 육적으로 잘 먹고 잘 살고 내 멋대로 살며 형통을 누리고 싶은데 날마다 말씀으로 이거 되라 저거 하지 마라 길을 막으면 이거야말로 고난 아닌가요?
그러나 내 곁에 이렇게 날마다 묵시의 길을 밝히며 브레이크 걸어주는 사람이 있는 것이 형통의 길입니다. 가로막힌 가운데 여호와를 찾게 되니 그래서 또 고난이 축복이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어떠세요? 내 옆에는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자가 있습니까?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사람이 날마다 나와 함께하는 것이 고난입니까? 형통입니까? 형통하고 강성한 사람은 둘째로 기이한 도우심을 얻습니다. 육 절에 보니 웃시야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또 칠 절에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구르바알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 하신지라고 해요. 그리고 팔 절에 암몬 사람들이 조공을 바침에 웃시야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고 합니다. 그리고 구 절 이후부터 십오 절까지를 보니 나라 살림은 풍요롭고 국방은 더욱 견고해져서 그야말로 형통하고 강성한 모습을 기록하고 있네요. 그러니 웃시야의 이름도 멀리 퍼집니다. 그런데 역대기 기자는 이 형통함과 강성함이 웃시야의 믿음이나 능력 때문이 아니라 그가 기이한 도우심을 얻었기 때문이라고 해요. 역대기 기자조차 자기 머리로는 도무지 이해 불가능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웃시야가 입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앞서 오 절에서 그랬듯이 이 웃시야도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다고 하였지요. 이 말씀인즉슨 스가랴가 죽은 후에는 웃시야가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내일 곧 보게 되겠지만 웃시야도 형통하고 강성해지니 결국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고 자신이 직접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을 합니다. 우리의 죄와 중독도 그렇습니다. 내가 아무리 형통하고 강성한들 죄와 중독을 온전히 제거하지 못하면 어느새 싹을 틔우게 됩니다. 그러므로 형통이 능사가 아닙니다. 날마다 이렇게 큐티하고 기도해도 그래요. 형통만 구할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산당을 부수고 불태워야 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형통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하나님께서 기이한 도우심으로 형통하고 강성해진 것은 무엇입니까? 날마다 구하고 있는 육신의 형통과 강성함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자녀에게 믿음의 부모로 기억되고 싶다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이라는 제목의 한 집사님의 큐티 묵상 간증이에요. 어릴 적 저희 가족은 사업에 실패한 아버지와 떨어져 지내야 했어요. 그것이 늘 아쉬웠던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아침 일찍 일어나 뜻도 모르는 신문을 정독하며 세상을 견고하게 살고자 했지요.
그러다가 같은 회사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나 예수님을 믿겠다는 약속을 받고 결혼했는데 남편은 이른 새벽에 출근해 밤늦게 퇴근했고 주말도 없이 일했어요. 해외 출장을 자주 다녔어도 가족과 맘 편히 여행 다닌 추억도 없어요. 그렇게 가정보다는 회사가 전부인 인생을 살다가 퇴직했지요. 반면에 맞벌이를 하며 결혼한 첫 달부터 시댁의 생활비를 드린 저는 남편에게 온갖 생색을 냈어요. 남편의 질서를 넘어 언제든지 세상으로 달려갈 기회를 엿보았지요. 그런 저에게 등 떠밀려 어린 나이에 유학을 갔던 큰아들은 공부를 마무리하지 못하고 돌아와 방황했어요. 작은 아들은 내 인생은 엄마 때문에 망했다고 부르짖으며 십여 년간 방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저 때문에 힘들었을 가족들을 생각하면 입이 다물어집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작은 아들에게 일을 시작할 마음과 환경을 열어주셨어요. 큰아들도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었는데 그야말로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이 백 퍼센트 인정됩니다. 오늘 삼 절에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고 하는데 언젠가 두 아들도 주께 돌아와 부모 이름을 이렇게 기억해 줄 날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저의 적용은 주일에 맛있는 식사를 준비해서 큰아들 부부와 먹고 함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남편 앞에서 작은 목소리로 말하겠습니다. 입니다. 형통하고 강성한 인생이 되려면 날마다 여호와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저 역시나 정말 흠이 많아서 사람들과 눈높이도 못 맞추고 너무 연약해서 바람만 좀 세게 불어도 훅 하고 날아갈 인생이었지요. 감당하기 힘든 시집살이 고난 가운데 살아내기 위해 큐티를 하고 또 저와 마주 앉은 단 한 사람과 큐티 모임을 시작할 때만 해도 저는 큐티 선교회는 물론 목회는 꿈도 꾸지 않았지요. 그런데 한 명이 열 명이 되고 열 명이 백 명이 되고 백 명이 천 명이 되니 그때부터는 정말 홀로 감당하기가 너무 벅찼죠. 그렇다고 조직을 만들 엄두도 나지 않았어요. 더구나 선교회를 하려면 이사회가 조직되어야 하는데 저는 특히 말씀운동에 앞장서시는 목사님들을 초교파적으로 모시고 싶었어요. 그러나 평신도이다 보니 개인적인 교제나 친분 있는 분이 없었지요. 이사직을 맡아주십사 연락드렸다가 거절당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 때문이었지요. 그래도 용기를 내어 목사님 한 분 한 분께 전화를 드렸는데요. 놀랍게도 이, 삼 일 안에 모든 통화가 이루어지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허락해 주셨어요. 고 옥한흠 목사님, 홍정길 목사님, 이동원 목사님 등등 제가 워낙 연약한지라 한 분이라도 거절하면 안 한다고 그럴까봐 하나님께서 모두 승낙하게 해주셨지요. 문자적으로도 과부인 저를 기이하게 도와주시고 돌봐주셔서 이렇게 제가 오늘 여기 서 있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큐티 선교회 설립 준비를 할 때가 이십일 년 전의 일인데도 그 기이했던 도우심의 순간순간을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기이했던 도우심으로 형통하고 강성하게 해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을 여호와를 찾으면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얻게 될 것이라고 하시니 우리가 사는 날 동안 날마다 이렇게 큐티하며 여호와를 찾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웃시야조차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죽은 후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아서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였다고 합니다. 묵시의 말씀이 없으면 하루아침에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할 수 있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날마다 묵시의 말씀을 큐티하며 언제든지 악을 행할 수 있는 내 죄를 보기 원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결단하오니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시옵소서. 기이한 도우심으로 강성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님이었습니다. 큐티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큐티엠 홈페이지 큐티엠 점 오알 점 케이알 또는 유튜브에서 큐티엠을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공삼일 칠공오 오삼육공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